차에서는 진짜 오랜만 인사하는 것 같다. 안녕하십니까? 아시죠? 누군지? 맞습니다. 사실 오늘 제가 중요한 미팅이 있었어요. 근데 저희가 친정엄마가 오신다는 소식에 엄마 기다리느라 집에 있다가 대표님 전화를 받고 지금 너무 놀래가지고, 아, 이런 큰 실수를, 이런 큰 결례를 벌이다니. 저, 제, 뭐야, 전라도에서부터 올라오신 분인데, 아, 제가 엄마 온다는 소식에 아침에 막 청소하고, 엄마 오면 깨끗한 집 보여줘야 되니까, 그래서 정신을 잠깐 놓고 있었나 봐요. 그래서 그냥 엄마 오면 엄마랑 인사하고 센터 잠깐 갔다가 오늘 조금 일찍 와서 엄마랑 저녁 먹어야겠다, 그런 생각에 멍 때리고 있었나 봐요. 그래서 지금 대표님 전화 받고 놀래갖고 지금 가는 길이거든요. 큰일 났네요. 지금 잠깐 끊겼거든요. 그 대표님 전화 온 거예요. 어떡해, 나 진짜. 어떡하지? 아, 어떡하나 마나 얼굴도 어떡할 거야. 집에 막 있다가 뭐, 뭐 언제나 안 그랬던 것도 아니지만, 아, 어떡하냐? 아, 실핀도 하나도 없는데 어떡하지? 아, 진짜. 그래서 지금 급하게 달려나가는 길에 어제 산 원피스, 이거는 사천 원짜리 입고 지금 막 가는 거야. 여러분들 나이가 들면요 진짜 깜빡깜빡 하나 봐요. 나오기 전에도 핸드폰이 중요하잖아요. 핸드폰이 아무 차도 없는 거예요, 방 안에. 그런데 혹시나 하고 봤더니 제가 그 대표님하고 전화를 끊고 핸드폰을 안 챙겨 나갈까 봐 이미 가방에 넣어놓은 거예요. 근데 그게 하얗게 기억이 나지 않는 거예요. 큰일 아닙니까? 아, 총명탕을 먹던지 진짜 뭐든 해야 될 것 같아요. 아후! 근데 오늘 날씨 너무 덥네요. 이 주 일요일까지 날씨가 좀 선선해지나 싶었는데 어제 오늘 낮엔 너무너무 덥습니다. 근데 오늘 제가 아침에 저희 아들, 둘째 아들 학교에 데려다 주니라고 나왔을 땐요, 반바지에 반팔 차림이었거든요. 좀 깜짝 놀랐어요. 날이 선선해가지고. 이렇게 온도차가 이렇게 어마어마하게 나는 날 다들 감기 조심하셔야 합니다. 음, 어, 제가 오늘 좀 한가하잖아요. 엄마가 오시고 내일 수요일 목요일은 어, 저희 센터에 사역이 다 몰려 있어요. 원래 화요일이었잖아요. 근데 수요일로 지금 이 학기가 고등학교 아이들 이 학기가 되면서 스케줄이 다 변동이 되어가지고 저희가 화요일 했던 오전 사역들이 다 수요일로 이렇게 바뀐 거예요. 그래서 아마 내일부터는 수, 목 이렇게 풀로 아침 여덟 시부터 저녁 아홉 시, 밤 아홉 시까지 풀로 사역을 할 것 같고, 월, 화, 금이 조금 한가할 것 같습니다. 월, 화에 어, 나머지 뭐 저의 개인 스케줄 이런 일들을 해야 될 것 같아요. 음, 오늘 엄마가 온다고 해서 막, 음, 기분이 좋습니다. 음, 엄마가 와서 저한테 큰 위로가 되네요. 아빠랑 오셔서. 물론 이 사천 원짜리 원피스도 아주 위로가 됩니다. 예쁘지 않습니까? 제가 약간 어릴 때부터 이런 이렇게 촌스러운 가라를 조-, 어, 촌스러운 패턴을 좋아하는 것 같아요. 색깔도 마찬가지고 다른 사람들이 잘 즐겨 입지 아니하는 그런 패턴들과 색깔 있잖아요. 그런 것들 좀 즐겨 입는 것 같아요. 조금 짧긴 하거든요. 물론 저는 짧은 거 되게 좋아해요. 물론 그 안에다가는, 음, 좀 짧은 원피스일 때는 저는 일반 반바지를 입습니다. 일반 반바지 있잖아요. 허벅지까지 내려오는. 그래서 언뜻 보면 저, 어, 너, 왜 저렇게 짧은 걸 입어서 하지만 저는 어, 완전 속바지가 아니라 그냥 일반 반바지 있잖아요. 무-, 허벅지 중간까지 오는. 그래서 저는 미니스커트를 아주 즐겨 입습니다. 나이가 들어가면서부터 적잖이 이런 패션에 있어서도 좀 이렇게 제재를 받잖아요. 특히 저는 또 전도사이다 보니까. 근데 저는, 음, 잘 모르겠어요. 어, 과하지만 않다면, 어, 과하지만 않다면 저는 멋스러운 거 되게 좋고, 그리고 정말 뭐 잘 모르겠네요. 저희가 한국 문화 안에서도 저도 이제 거의 반백살이 되어가는데 한국 문화 안에서 이 멋과, 음, 사치와, 어, 뭐 예를 들면 너무나 이렇게 과한 이런 패션들이, 어, 선들을 좀 잘 적용시키기가 어렵긴 한 것 같아요. 하지만 스스로의 어떤 그 기준에 있어서, 그러니까 스스로의 기준이 좀 이게 어떤 문화적 기준과 사회적 기준과 적절해야겠죠. 뭐 나만의 기준이라고 해서 너무 과해도 안 되는 것 같고, 어, 그렇다고 또 너무 나, 다, 다른 사람의 시선에 있어서 자신을 제재받아서 자신의 행복함을 누리지 못하는 것도 아닌 것 같고, 참 어려운 것 같아요. 그래서 저는, 어, 좀 제 나름대로의 이런 패션들을 좀 중요하게 여기는 것 같아요. 뭐 엄청나게 패셔너블한 건 아니지만 제 나름대로의 어떤, 어, 그래서 저희 아이, 아들들이 좀 힘들어하죠. 남편도 그렇고. 어, 엄마 꼭 그런 거 해야 하냐, 그렇게 입어야 하냐.
어, 이번에 아들 또 퇴소식에 간 날도 제가 정말 갈 때는 어, 나름대로 또 아들이 스물한 살이잖아요. 그래서 긴 마바지에 블라우스를 입고 갔어요. 더운데도 치렁치렁. 그런데 이제 가서 아들하고 이제 잠깐 그 시간 아들 쉬고 수영하고 싶다 그래서 또 싼 펜션을 예약해서 갔다가 나오다 보니까 이제 짧은 반바지 입은 채로 이제 아들 퇴소식 끝나고 수료하고 이제 다시 부대로 복귀하잖아요. 그때 청 반바지를 입고 있었어요. 그때 제 자신을 알았죠. 거기에 다 아들, 제가 갈 때는 막상 못 느꼈어요. 저도 긴 바지. 제가 딱 들어, 다시 돌려 아들을 복귀시키러 갔을 때, 음, 한 엄마들이 한, 엄마들도 한 천 명 있었던 것 같아요. 아, 아들들도 천 명 정도 있고. 그 중에 <laughs> 저처럼 짧은 반바지를 입은 사람은 저밖에 없더라고요. 딱 봐도 저. 멀리서 봐도 저희 아들의 엄마. 이런 걸 알겠더라고요. 그래서 아, 내가 물론 젊은 아이들을 또 청소년 아이들을 상대하는 일도 하고 제가 또 교회 사역도 또 일반 사역도 그렇게 하다 보니까 청소년 아이들하고 많이 어울리다 보니까 제가 조금 다른 사람들 보기에는 과하다라는 생각을 할 수도 있겠구나라는 생각을 했어요. 그러니까 제 기준에서는 괜찮지만 어, 그래서 그런 시선들을 좀 인정할 줄 알아야겠다. 왜가 아니라 왜? 이런 부정적인 왜가 아니라 그럴 수 있지. 어, 충분히 그럴 수 있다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. 그래서 음, 오늘은 사천짜리 원피스를 입고, 근데 왜 이렇게 뚱뚱해 보이는 거 아니죠? 사천짜리 원피스를 입고 오늘 아주 무척 행복하고 즐거운 시간으로 출근을 하고 있습니다. 아, 이제 도착하기 한 삼 분 전인데, 아, 대표님한테 너무 큰 신뢰를 범해가지고 너무 미안하긴 하네요. 이, 아, 제가 진짜, 아, 이건 어떻게 설명을 드려야 되나. 진짜 너무 죄송하네. 여러분들도 오늘, 어, <laughs> 저처럼 실수하지 마시고, 긴장하시고, 어, 텐, 텐, 텐션을 유지하셔서 실수하지 않는 하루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 저 이제 곧, 어, 저희 센터로 가서, 카페로 가서 대표님 만나서 서로 간에 좋은 시간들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들도 오늘 열심히 행복하게 오늘을 사세요. 안녕.